사 학년 이 반 구 번 손사랑입니다.
삼 학년 이 반 일 번 구청입니다.
중국 삼국시대 촉한의 정치가 전략가 유비에 의해 삼고초려의 예로 초빙된 사람의 이름은?
저요. 제갈공명입니다.
에.
동의해요?
에.
정답.
저는 사 학년 이 반 민성원이에요.
저는 삼 학년 이 반 이은서예요.
삼 학년 일 반 이은서입니다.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목판 인쇄술은?
어, 저요.
무구정관대.
아니 아니 아니야.
머레니다. 머레니.
전, 전, 아니, 아니 그거 첫 최초인데?
프린터기.
아, 아 이거는 그거다. 이게 그거구나. 금속 아닌가? 금속 활자는 그거다. 정답은?
하나, 둘, 셋.
무구정관 대단한 이경.
확실해?
아니요.
정답!
저는 육 학년, 아, 일 학년 일 반 이지순입니다. 네.
이산화탄소 등 온실기체에 의해 지구의 평균 기온이 올라가는 현상은?
지구 온난화.
Hello, my name is 강성민. 안녕하세요.
어, 변선규예요.
남대문의 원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자, 남대문의 원래 이름은 무엇이었을까요?
아, 다른 거, 다른 거.
천육백십 년 허준이 저술한 의학서적은?
아, 이거 모르면, 이거 모르면 안 돼.
확실해?
동의보감 아니야?
동의보감, 동의보감.
바꿀 기회 줄게.
아, 동의보감이야.
확실합니다.
아니, 동의보감 아닌 것 같아. 아니, 일, 일, 임진왜란.
동의보감.
아.
병자호란 몇 년도야? 저희한테 물어보면 안 돼. 그러지 말고. 병자호란 끝나고 만드는 게 동의보감이야. 영상 길어진다.
하나, 둘, 셋.
몰라요.
동의보감, 동의보감.
동의보감. 동의보감.
정답!
삼국유사를 편찬한 사람은?
그거 그거 일년이었나?
오, 맞았어.
당황스럽네. 어, 친구야, 이리 와봐. 아, 자기소개 좀
자기소개 한 번만.
강태현이에요. 일 학년 일 반 인정입니다.
네. 근데 최초의 올림픽 개최지는 어디일까요?
아니요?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왜 맞으면 어떡하려 그래? 아, 그거는 독일.
어, 맞아. 어, 기억났어.
독일 책에서 본 적 있어. 어디야? 독일. 아니면 약간 독일 아닌 것 같아. 독일. 난 말하지 않을게.
해봐 빨리.
아무나 말해.
아니, 그냥 말해.
그리스.
맞아요.
삼 학년 일 반 신우성.
빛의 삼원색은?
빨간색, 노란색, 흰색.
바꿀 기회 드립니다.
없어요.
없어요?
네.
그대로 쭉 가실 거예요?
네.
하나, 둘, 셋. 땡!
이 학년 일 반 손필립.
이 학년 일 반 박예진.
자, 문제 들어갑니다. 빛의 삼원색은?
삼 아니 뭐래? 아 흰색, 노란색, 초록색.
바꿀 기회 드려요.
아, 둘이, 둘이 상의하고 해야 돼.
노란색, 흰색.
둘이 상의하고 해야 돼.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이잖아.
야, 이거 합쳐지면 색깔 있었는데.
그거 하얀색이고. 아, 나 얘랑 안 할래.
자, 답 얘기해주세요.
빨간색,
음.
노란색, 파란색.
노란색, 파란색. 하나, 둘, 셋. 땡! 쌤, 쌤 빛의 삼원색은?
힌, 약간 힌트를 줘야 돼. 나 진짜 어리 어리 어린.
파워레인저.
삼원색이면 세 가지 색깔이잖아. 빨간색. 잠깐만, 빛의 삼원색이면 빛이 쏘였을 때 제일 눈에 보이는 세 가지 색깔이잖아. 빨간색, 노란색, 하얀색.
하나, 둘, 셋. 땡!
어, 저는 삼 학년 일 반 송민종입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남쪽에 있는 섬의 이름은?
어? 제주도. 아, 아 아니야. 정답, 정답.
어?
울릉도.
아니야, 마. 마.
마? 마라탕.
마라도.
확실해?
미라도.
확실해?
아니야, 마라도.
정확히 얘기해주세요. 정확히.
마라도.
마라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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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라도, 미라도.
미라도?
아!
정답은? 마리도. 아니 아니. 마리지 마리지 마리. 나 마라도 할래. 마라도? 어. 정답 바꿀 기회 드립니다. 나였으면 바꿨다. 바꿀 기회 드립니다.
마라도 할래.
마라도?
하나, 둘, 셋.
정답! 문제 들어갈게요.
네.
조선의 십오 대 왕은?
알겠어요?
광, 광해군이요?
바꿀 기회 드릴게요.
뺄게요. 이런 말 하면은 광?
광이요?
광기에 찬 왕?
어, 약간 그런 사람이긴 했어.
비슷해 비슷해. 광해군. 광, 광에 미친 사람. 정답은?
광해군.
하나, 둘, 셋.
정답!
지구, 달, 태양이 일직선상에 놓여 태양이 가려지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일식! 어?
바꿀 기회 드릴게요.
아, 아니, 그런 거 없어. 일식이야.
일식?
네. 하나, 둘,
셋. 정답!
삼 학년 이 반 이 번 김민기.
네, 문제 낼게요. 인천 상륙작전으로 한국전 때 남한을 구해낸 미국의 장군 이름은?
맥아더 장군. 맥아더 장군!
바꿀 기회 드릴게요.
맞지 않나? 확실해요?
맞죠? 하나, 둘, 셋. 정답!
대한민국 일 대 대통령은?
아.
누구?
아니, 이성계.
땡!
소개 부탁드려요.
뭐야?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아, 저, 저요? 저, 네.
네.
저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권여울이라고 합니다.
네, 퀴즈 들어갈게요.
네.
<laughs> 자, 기체의 부피와 압력은 반비례한다는 법칙은?
와, 날씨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맞추면 이건데.
여기 어, 어, 샤를의 법칙.
맞추면 이건데.
확실해요?
다시 다시. 정답은?
샤를의 법칙.
하나, 둘, 셋.
뭐일 것 같아요?
틀리신 거예요?
보르의 법칙?
보, 보르리요?
보일의 법칙입니다. 아이고, 정말 영어만 하셨군요.
아, 과학 좋아했어.
어, 저는 일 학년 일 반 손민성입니다.
자, 건양중학교의 교화는 무엇일까요?
교화가 뭐야?
어! 어! 나 이거 아는데.
아, 이거 개나리?
네. 끝.
뭐라고요? 개나리?
개나리?
정답!
건양중 삼 학년 일 반 서송희입니다.
자, 문제 내드릴게요.
네.
건양중학교의 교장 선생님 성함은?
박찬차 범, 범자 선생님, 박찬범 교장 선생님 사랑해요. 박찬범 교장 선생님.
하나, 둘, 셋.
정답이에요.
룰렛 돌리면 되거든.
와, 평소에
다시. 자, 룰렛 돌려주세요.
제가 이걸 고르면 됩니까?
네.
이건이 뭐 먹고 싶어? 찬이 뭐 먹고 싶어?
저요?
음. 이거요. 싫어. 붕어빵. 붕어빵. 끝.
아까 뭐라 했어? 아까 뭐라 했어?
막타.
진짜오. 다리우스 일 세.
다리우스 일 세?
내 자신을
네 자신을 알라.
누굴까요? 아리스토텔레스?
이성계 씨! 이성계 씨!